어제도 나랑 밥 같이 먹으면서 사랑한다고 했고 3일 전에 나랑 놀러 갔는데 존나 웃으면서 사진 찍어달라 했는데 갑자기 왜 헤어지자 그래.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 씨발 못 헤어져요. 형 3년 사귀다가 차였는데 걔가 암시를 했다는데도 진짜 며칠 전에도 이월드 가고 그랬었거든요. 너무 상처받아서 3달째 힘들어하고 정신과도 갔었어요. 어떻게 해줄 수 있나요? 다리키님이 전형적인 미련 곰탱이죠. 네, 전형적인 미련 곰탱이. 여자가 헤어질 때요, 나는 너한테 분명히 눈치를 줬어, 암시를 했어, 이렇게 얘기했으면 거의 끝난 거예요. 예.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미련 곰탱이가 없지. 근데 본인만 모르는 게 뭐냐면 지가 생각하고 싶은 것만 해요. 너 3일 전에 나랑 이월드 갔는데 갑자기 네가 언제 암시를 줬어? 이것만 생각하지. 여자는요, 3일 전에 이월드가 아니고요, 그 2주 전, 3주 전, 한 달 전부터 나한테 얘기했을걸? 눈치 줬을걸? 근데 그거 생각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만 봐도 본인이 왜 헤어졌는지 생각하기 편할 거예요. 받아들일 줄 알아야지. 여자는 단순하게 3, 4일 전, 일주일 전 네가 뭐 화나게 했다고 이별 통보 절대 안 합니다. 한 달 전부터, 두 달 전부터, 어쩌면 3달 전부터 이게 만든 건가 혼자 스스로 고민하고 눈치 주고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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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다가 결국에는 헤어지자 이거예요. 근데 대부분 남자들은 그걸 몰라요. 씨발 어제도 나랑 밥 같이 먹으면서 사랑한다고 했고, 응? 3일 전에 나랑 놀러 갔는데 존나 웃으면서 사진 찍어달라 했는데 갑자기 왜 헤어지자 그래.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 씨발 못 헤어져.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것부터 내려놔야 돼요. 남자랑 여자랑 다릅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자의 이별 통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이해할 수 없는 범위가 더 많을 거예요.